로마서 제칠 장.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아침을 깨우는 말씀, 금요일 이 아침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십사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선명한 성경적 기준이 세워지길 원하고, 또한 이 세워진 기준대로 맡겨주신 오늘의 삶도 온전하게 살아내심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가득 누리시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성경의 해설자는 오늘 본문의 제목을 죄의 법을 섬기노라 라는 제목을 제목 삼았는데요. 어, 말 그대로 어, 본래 우리는 율법에 순종하여, 즉 하나님의 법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거늘, 결국에는 우리의 죄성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의 법에 구속함을 받아 죄의 법을 따르고 섬기는 삶을 살고 있노라고, 아, 우리의 어떻게 보면은 이 못난 자아에 대한 비판과 함께 그것을 책망하고 지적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이 제목인 듯 합니다.
로마서는 언젠가도 이야기했지만 일반 성도들이 읽기에 조금은 다소 부담스럽고 조금은 어려운 신학적인 논리와 특별히 그 신학과 교리적 내용 가운데 인간의 어떤 죄성과 죄에 대한 이 내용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해하기도 쉽지 않고 또한 읽어나가기가 어, 딱히 그렇게 큰 은혜가 되어 보이지 않는 내용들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의 의미를 함께 배우고 나누었지만 결국에는 그 복음을 이, 이 풀어서 설명할 때에 가장 앞서 우리가 고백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인 우리가 라고 시작할 수 있는 것, 시작할 수밖에 없기에 결국에는 복음이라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죄와 그리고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임에 대한 분명한 자각과 인식이 이, 이 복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꼭 선행되어야 되는 필수적인 이 내용이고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에서 밝히고자 하는 이 죄의 자아와 이 죄에 갇혀있는 우리를 인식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복음을 우리 안에 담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언젠가도 이야기한 듯이 로마서의 전체적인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의, 특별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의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던 우리에게 전가되어 우리가 의롭게 됨을 받았다라는 것이다라고 여러분에게 이야기했는데요. 말 그대로 이신칭의의 개념이 이, 이 로마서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특별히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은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하게 함으로 결국엔 이 죄의 육신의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켰음을 우리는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 결국엔 그 의가 전가되었음은 믿음에 의하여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받아들인 것뿐이지 여전히도 우리 안에는 죄의 본성이 있어서 우리는 날마다 죄와 씨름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오늘 본문 이 십사 절에서 이와 같이 밝히는데요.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결국에 우리는 율법이 신령한 줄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안타깝게도 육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려, 팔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인즉슨 결국엔 우리는 죄의 종노릇하며 사는 이 필연적 존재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결국엔 우리는 왜 우리가 죄에 팔리게 되었는지 우리는 이, 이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를 통하여 그 원죄라고 불리우는 그 죄악이 인간 세상에 우리에게 들어와 유전되었음을 우리는 잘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지난 주일에도 여러분에게 함께 나누었지만 우리에게는 이 두 강한 자아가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이 두 자아에 대한 인식이 우리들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어, 하나님의 이 법을 따라 순종하며 살고자 하는 이 참된 좌, 자아와 말 그대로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유입되고 유전된 바로 죄의 자아, 자, 죄의 법을 따라 이 끊임없이 이 탐욕을 그리고 정욕을 이루는 삶을 살고자 하는 그 죄의 자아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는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두 가지 자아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는 이 하나님의 이 법을 즐거워하는 어떻게 보면 본질적 부르심, 참된 자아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고, 한 가지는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유전된 바로 죄의 법으로 이 죄의 법에 속하여 살고자 하는 우리의 이 잘못된 죄의 자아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성경을 통하여 고백하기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지만 우리가 사도 바울의 이와 같은 개념을 대입하여 우리가 그 고백을 해석한다면 결국에는 죄를 탐하는 나의 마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를 입어 구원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여전히도 우리 안에는 죄의 자아와 본성이 살아있기에 날마다 투쟁하고 씨름할 수밖에 없으며 참된 자아를 따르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죄의 법에 속해 있는 나의 못난 자아와 싸워 십자가에 달아 죽여야 함을 사도 바울은 고백한 것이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도 그러할진대 저와 여러분 같은 자들은 얼마나 많은 죄의 구속과 죄의 법을 탐하고 그리고 그것을 쫓아 살아가고자 하는 이 강한 이 죄의 자아에 이 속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일까라는 생각을 해보아 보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와 같은 자아에 대한 인식을 먼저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보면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결국에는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 내가 한 법을 깨달았다라는 것인데 그 깨달음이라는 것이 무엇이에요? 내 안에 두 가지 자아가 있다라는 바로 그 인식, 그 깨달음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고 이와 같이 제자 양육을 통하여 이와 같은 영적인 원리나 어떤 성경의 의미들을 배우는 것이 참으로 의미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로 하여금 깨닫고 인식할 수 있는 길을, 그리고 그와 같은 내용들을 전해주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강조하지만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의 심각한 문제는 바로 무지라는 것입니다. 그저 신앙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성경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기복주의적이고 어떻게 보면 단순하게 그동안 배워오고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그저 하나님의 의도나 성경 기자의 의도보다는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뜻에 맞춰 성경을 왜곡하고 그리고 성경의 내용을 단순화시켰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읽으면서도 우리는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온전히 분별하고 적용하기보다는 결국엔 내가 복음이다라고 이야기했듯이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모양으로 말씀을 왜곡하여 편협하게 적용해 왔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결국에는 성경을 조금씩 더 단순화시키기 시작하고 내가 이해하고자 하는 방향으로만 그것을 만들어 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는 성경적 무지가 자리 잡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영성가들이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를 실현시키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첫 번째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과정이 바로 인지의 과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현상이나 상황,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 또 배움을 통하여 우리가 무언가를 깨닫고 인지했다면 이는 곧 하나님께서 그 깨달은 바와 인지한 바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그 인지와 깨달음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시겠노라 말씀하십니다 라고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의 그리스도인이 무지하다라는 것은 굉장히 우리를 두렵게 해야 하는 이야기입니다. 즉 우리가 무지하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통로를 열어드릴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 손치더라도 우리는 그것이 은혜인지조차 인식할 수 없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우리 안에 아까 이야기한 두 가지 자아가 공존하고 있음에 대한 깨달음과 그 이치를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싸울 수 있는 근거, 그리고 싸워야 되는 당위를 깨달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단순히 우리는 믿음이 있으니 구원을 받았다, 나는 믿음이 있으니 나는 이제 완전한 의인이 되었다 라는 식의 너무나도 단순한 이 자신에게 이롭고 자신이 편하게 신앙생활하기 위한 개념들로 자신을 채우지 마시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 의도를 따라 영적인 원리를 바로 깨달을 때에 우리는 사도 바울과 같이 그 인지와 깨달음을 통한 투쟁과 싸움, 그리고 그 안에서의 진정한 그리고 온전한 고민을 통한 신앙생활을 이루어갈 수 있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어, 우리 안에 이와 같이 두 가지 자아가 있음에 대하여 여러분 스스로가 인지하였다면 이제는 그것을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조금씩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자아의 구분점을 여러분이 인식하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우리가 이와 같은 은혜, 말씀의 이, 이 의도를 깨닫지 못했을 때는 그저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지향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왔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당연하게 여겨졌을지도 모르겠죠. 왜냐하면 우리 안에 그 두 가지 자아와 그 갈등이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저 어찌 보면 내가 원하고 바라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린 우리는 그저 죄와 정욕의 자아를 따라 그 육신과 사망의 법을 따라 그저 우리는 그것을 탐하며 살아왔기에 우리 안에는 도무지 투쟁하거나 싸우려는 의도보다는 그저 내 인식되어진 한 가지 자아만을 이 따라 살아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법과 또 사망의 법이 함께 공존함으로 우리가 그 가운데 싸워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여러분이 깨달았다면 이제는 우리 안에는 진정으로 투쟁하고 선한 것, 옳은 것을 구분하고 분별하여 따라야 하는 그와 같은 당위와 그리고 그와 같은 사명이 주어짐이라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러분, 이와 같은 고백은 말 그대로 이 죄의 법과 하나님의 법 앞에서 그것을 인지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알기 때문에 옳은 자아를 붙잡고 살아가고자 하는 그와 같은 투쟁이 있을 때에라야 나올 수 있는 고백인 것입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의 법과 사망의 법이 공존하는 것을 알고 있고 또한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사는 것이 옳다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도 나를 주장하고자 하는 것이 죄와 사망과 쾌락과 정욕의 자아라는 것을 깨달은 사도 바울은 바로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고 어, 결국엔 이와 같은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달라는 아, 바로 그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법, 생명의 법을 따라 살고자 하는 갈구와 욕망으로 인하여 혹시 그렇지 못한 삶을, 죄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나의 모습을 볼 때 이와 같은 괴로움과 영적인 고통을 느끼는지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단순히 내 사업이 안 되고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낙심하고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성령의 법을 따라 살지 못하고 쾌락과 죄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나의 죄된 이 습성과 모습을 통하여 진정으로 영적 고통과 괴로움을 느끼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묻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의미를 깨닫고 이와 같은 영적인 고통을 느낄 때라야 진정으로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옵소서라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갈망과 고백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깨달음과 동시에 자신의 한계를 깨달을 때 비로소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그 은혜에 대한 진정한 감사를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감사와 만족을 느끼는 순간들이 있지만 그것이 길게 지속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 자아의 본질과 그리고 내면에 어떻게 보면은 이 두 자아에 대한 개념과 그 인식을 매 순간 매일 하고 있지 않기에 결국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또한 우리를 그러한 가운데서도 의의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감사와 신뢰가 우리 가운데 느껴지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결론부에서도 결국에는 사도 바울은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결국엔 인정하며 끝내듯이 결국엔 우리가 스스로 죄인이라는 것을 거절하거나 그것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것을 인정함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라는 이와 같은 간절한 믿음으로 매일과 같이 주님 앞에 의지하고 주님께 기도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을 따라 죄의 사망의 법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 의로운 것, 선한 것을 쫓아 살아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의 삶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아마 오늘도 여러분이 이 말씀을 깨닫고 살아갈 때에 여러분 안에 공존하는 이와 같은 두 가지 자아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세워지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조금씩 그것을 인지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어떤 순간이나 상황이나 환경 가운데 여러분의 반응을 살피면서 지금 내가 과연 하나님의 법을 따라 온전한 반응을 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사망의 법을 쫓아 그와 같은 반응을 내는 것인지에 대하여 인지하고 구분할 수 있으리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구분점을 가지고 여러분이 인지하게 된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과 또한 그 기-, 세워진 기준으로 말미암은 여러분의 최선과 열심을 통하여 여러분 오늘도 살아갈 때에 선한 것, 옳은 것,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여 살아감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저와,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모든 형통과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두 가지 자아가 공존할 수밖에 없음에 대한 인식과 더불어 우리가 무엇을 쫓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하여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전에는 이 구분점조차도 갖고 있지 못함으로 하나님 그저 삶을 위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그저 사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옳은 것을 붙잡고 옳은 길로 걸어가는 것이 진정한 삶임을 깨달을 때에 하나님, 우리는 죄의 자아로 인하여 여전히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악한 것을, 내 정욕과 쾌락을 이루기 위한 것을 쫓고 살아가는 우리인데, 하나님, 그렇기에 더욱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겸손이 우리 가운데 또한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열린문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사오매 이제는 더 이상 무지성으로 그저 살기 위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또한 늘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하나님 선한 것, 옳은 것을 위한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 있는 자들에게 말씀하셨고 또한 그들로 하여금 깨달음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게 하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가장 복되고 귀한 하루를 우리가 맞이하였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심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 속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영에 붙들린 바 살아내시는 거룩한 주의 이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내일 아침에 또, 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